육 일 성경 생명의 살 플러스 이천이십삼 년 칠월호 해설 부분을 요약해서 사용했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다음은 사도행전 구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같이 공부해 나가요. 나는 천지를 지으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습니다. 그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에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내려오실 것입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가 서로 사귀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습니다. 아멘. 십계명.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다. 첫 번째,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모시지 말아라. 두 번째, 너는 신상을 새기지 말아라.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이나 어떤 것이든 그 모양을 본떠서 우상을 만들지 말아라. 그 앞에 절하지도 말며 섬기지도 말아라. 내 하나님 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그 죄를 갚되 삼사대 후까지 갚으리라. 하지만 나를 사랑하고 내가 내린 명령을 지키는 이들에게는 수천 대에 이르기까지 그 후손에게 자비를 베풀리라. 세 번째, 너는 내 하나님의 이름인 여호와를 함부로 부르지 말아라. 나 여호와는 내 이름을 함부로 부르는 자들을 그냥 놔두지 않을 것이다. 네 번째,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엿새 동안은 힘써 일하고 이레째 되는 날은 내 하나님 나 여호와의 안식일이므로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남종이나 여종이나 네 집의 가축이나 네 집에 몸부쳐 사는 나그네라 할지라도 절대로 일을 해서는 안 된다. 엿새 동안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지어내고 이레째 되는 날에는 쉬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즐거운 날로 삼고 거룩하게 하였다. 다섯 번째, 네 부모를 공경하여라. 그래야 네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오래오래 살리라. 여섯 번째, 사람을 죽이지 말아라. 일곱 번째, 간음하지 말아라. 여덟 번째, 도둑질하지 말아라. 아홉 번째, 이웃 사람들에게 불리하도록 거짓 증언을 하지 말아라. 열 번째, 내 이웃의 재산을 탐내지 말아라. 내 이웃의 아내와 그의 남종이나 여종이나 소나 나귀나 할 것 없이 내 이웃의 재산은 어떤 것도 탐내지 말아라. 사도행전 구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내용 요약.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도행전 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내용을 짧고 명확하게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이 단락은 사도 바울, 당시에는 사울로 알려진 인물의 회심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사울은 기독교인들을 박해하던 열성적인 유대인이었으며 다마스쿠스로 가던 도중에 경이로운 일을 경험합니다. 일 절에서 사울은 주님의 제자들을 위협하며 살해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는 최고 제사장에게 가서 서한을 구해 다마스쿠스의 회당에 있는 이들까지 찾아내려 합니다. 그러나 삼 절에서 다마스쿠스에 다다랐을 때 사울은 갑자기 하늘에서 나는 빛을 보고 땅에 쓰러지게 됩니다. 사 절에서 주님이 그에게 이름을 부르며 왜 자신을 박해하는지 묻습니다. 사울은 오 절에서 누구신지를 묻고 주님은 자신이 사울이 박해하는 예수라고 밝히십니다. 그리고 사울에게 일어나 도시로 들어가라고 지시하십니다. 육 절에서 사울은 일어나 보려 하지만 눈이 멀어 아무것도 볼 수 없게 되어 동료들의 손에 이끌려 다마스쿠스로 들어갑니다. 칠 절에서는 사울과 동행한 사람들은 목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했다고 기술되어 있습니다. 그 후 팔 절 구 절에서는 사울이 세일 동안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않은 채 다마스쿠스에 머무르는 장면으로 마무리됩니다. 이 구절들은 사울의 인생이 어떻게 극적으로 변화되었는지를 보여주며 그가 나중에 바울이라는 이름으로 변화하여 기독교의 가장 큰 전도자 중 한 명이 되었다는 사실을 예고합니다. 이로써 사도행전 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내용 요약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사도행전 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하나님 말씀. 구 장 일 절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구 장 이 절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구 장 삼 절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구 장 사 절 땅에 엎드러져 들음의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구 장 오 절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구 장 육 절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구 장 칠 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구 장 팔 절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구 장 구 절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요약하면 시력을 잃은 바울, 사울의 회심, 스데반의 순교로 촉발된 박해에도 불구하고 빌립과 같은 일을 통해 유대와 사마리아 지역으로 복음이 전파되었습니다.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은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하기 위한 그릇으로 박해자 사울을 직접 만나 변화시키고 준비시키십니다. 빛을 보다. 스데반이 순교하던 현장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던 사울은 여전히 살의를 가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자를 잡아들이려 했습니다. 그는 그리스도인들을 체포하는데 필요한 공문을 받아들고 다메섹 도상에 오릅니다. 이때 그는 하늘로부터 찬란한 빛을 보게 되는데 그 빛은 예수 그리스도이셨습니다. 모든 죄인은 복음의 빛이 그에게 비추기까지 어둠 속에 놓여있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예수님을 생명의 빛으로 설명하며 세상인 어둠이 빛을 깨닫지 못했다고 말합니다. 빛이신 예수님은 세상의 각 사람을 비추셨으나 세상은 거절했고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예수님이 숨지시는 순간에도 빛을 잃어온 땅에 어둠이 임했습니다. 진정한 회심과 변화는 어둠을 뚫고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 시작됩니다. 음성을 듣다. 강한 빛에 반사적으로 엎드린 사울 일행은 특별한 소리를 듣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음성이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며 사울을 책망하시나 그는 그 음성의 주인이 누구인지부터 확인합니다. 예수님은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고 대답하시며 사울이 교회와 성도뿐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당신을 박해했음을 분명히 알리셨습니다. 아무 대답도 하지 못하는 그에게 주님은 일어나 시내로 들어갈 것을 명하십니다. 다른 일행이 들은 것은 음성이 아닌 소리였습니다. 주님은 태초부터 계셨던 말씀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인간으로 오심은 진리를 일깨워 은혜를 주시기 위함입니다. 소리가 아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죄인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부르심을 따르다. 사울은 말씀을 따라 일어났습니다. 그는 갑자기 보지 못하는 상태가 되어 주변 사람의 도움을 받아야 했으나 예수님이 명하신 대로 다메섹 시내로 향합니다. 거기서 그는 사흘 밤낮을 보지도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않는 상태로 먹지도 마시지도 못하는 사흘 동안 사울은 가장 낮은 마음으로 자신이 만난 예수님의 빛과 자신이 들은 예수님의 음성을 되새기며 주님의 도움과 인도를 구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박해하던 자가 이제는 살아계신 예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제자가 되었습니다. 죄악으로 얼룩진 자신이 죽고 예수님으로 다시 사는 것이 구원입니다. 구원받은 인생은 예수님 앞에 엎드려 순종하며 인도하심과 도우심을 구하기 마련입니다. 빛이신 예수님을 알아보고 목자이신 그의 음성을 알아들으며 주님의 인도를 따라 사는 삶이 바로 구원받은 자의 삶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 그리스도인을 잡아들이기 위해 나선 사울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오셨고 이 만남을 통해 사울은 회심합니다. 자신의 죄를 회개합니다. 사울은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는 그리스도인들을 율법과 성전의 가치를 훼손하며 사회를 어지럽히는 악질 사기꾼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스데반의 순교 이후에도 그는 대제사장을 찾아가 그리스도인들을 잡아들일 권한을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다메섹에 거의 도착할 즈음 하늘에서 빛이 그를 둘러 비췄습니다. 그는 놀라 엎드러졌고 이어서 자신을 부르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 음성은 왜 나를 박해하느냐며 사울이 박해하는 대상은 다른 사람이 아닌 부활하신 예수님 당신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마도 예수님의 이 말씀은 사울의 모든 세계를 무너뜨렸을 것입니다. 그는 다른 누구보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끄럽지 않은 인생을 산다고 자부했을 것입니다. 그는 할례를 받았고 베냐민 족속이었으며 율법을 수호하는 바리새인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위하는 일이라 확신하며 그리스도인들을 잡으러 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자 그의 모든 지식과 행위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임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회심은 바로 이러한 경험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죄인임을 보고 자신이 하나님을 대적한 반역자임을 깨닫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울에게 그의 죄를 보게 하셨고 회개할 은혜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모두 주님께 회개의 은혜를 받은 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푸신 용서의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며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인생의 주인이 바뀝니다. 회심은 인생의 주인이 바뀌는 경험입니다. 사울은 주님의 제자들의 한한 판단과 확신으로 다메섹까지 가서 그들을 잡아오려 했습니다. 그는 그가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주저함 없이 결정하고 선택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 그는 땅바닥에 엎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를 부르는 분이 누구신지 물었습니다. 사울의 물음에 예수님은 그가 박해하는 예수, 곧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이심을 밝히 드러내셨습니다. 사울은 자기가 주인이 되어 다른 사람을 무릎 꿇리기 위해 다메섹을 향해 가고 있었는데 이제 그는 예수님 앞에 무릎 꿇었습니다. 이러한 변화야말로 회심의 진정한 증거입니다. 성경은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거역하고 자기가 하나님이 되어 살아가는 삶의 태도를 죄라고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대신 우리가 왕 노릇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다 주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결단을 했습니다. 그 결단은 한순간의 선택을 넘어 삶의 구체적인 현장에서 날마다 순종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사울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일을 계기로 복음의 전도자가 되어 순종과 충성을 다했습니다. 예수님은 과거 사울을 부르셨던 것처럼 우리를 당신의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사울이 죽기까지 주님께 복종하고 충성스러운 삶을 산 것처럼 회심한 성도들은 누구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충성과 순종으로 예수님이 우리 삶의 주인이심을 드러내야 합니다. 사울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 자기가 주인 되어 살았던 지난날을 회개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인생의 주인으로 모셨고 죽을 때까지 충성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 역시 예수님의 은혜로 회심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신다는 간증이 날마다 구체적인 삶에서 순종의 모습으로 나타나도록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주님을 만나면 변화됩니다. 사람은 잘 안 바뀝니다. 변화를 기대하지 않는 것이 차라리 마음 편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만나주시면 아무리 완악한 사람이라도 한순간에 바뀝니다. 사울이 그랬습니다. 주님이 사울을 만나주시자 사울은 최악의 예수 박해자에서 최고의 예수 증인으로 바뀝니다. 주님이 사울을 만나주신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사울은 그리스도인들을 향해 살기를 띠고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을 체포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는 이것이 열정적으로 하나님을 위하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주님은 때가 될 때까지 기다리셨습니다. 그의 빗나간 열심을 바로잡는데 가장 정확한 타이밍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각 사람의 특징과 상황에 따라 가장 적합한 방법으로 역사하시는 분입니다. 주님은 사람을 만나실 때 때와 장소를 정해놓곤 하십니다. 사울의 경우 주님이 좋게 여기신 때와 장소는 그가 다메섹으로 그리스도인들을 잡으러 가는 도중이었습니다. 사울은 다메섹 가까이 왔을 때 빛 가운데서 주님을 만납니다. 변화는 주님과의 인격적 만남에서 시작됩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이 정하신 때와 장소에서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들입니다. 피 때문에 사울은 엎드러졌습니다. 그때 하늘에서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라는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이 소리는 사울에게 충격이었습니다. 사울은 하나님을 위해 열정적으로 일한다고 생각했지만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반대였습니다. 지금껏 그가 해온 일은 주님을 박해하는 일이었습니다. 바울은 비로소 진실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은 죄인들이 진실을 깨닫도록 충격을 주십니다. 충격이 있을지라도 잘못 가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는 것은 복입니다가 변화의 계기가 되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사울에게 시내로 들어가라, 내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다 라고 일러주십니다. 주님이 가리키신 사람은 다메섹에 사는 제자 아나니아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변하도록 만지실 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신실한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사람을 변화시키시는 분입니다. 죄인을 회개시키는 도구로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은 기쁜 일입니다. 주님께 순종해 주변 사람들 중 누구에게 복음을 들려줄지 살펴보십시오. 기세등등하던 사울도 주님이 꺾으시자 눈이 멀었습니다. 이제는 다른 사람의 손에 의지하여 다메섹에 들어갑니다. 아무리 기세등등한 사람이라도 주님이 치시면 혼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지경이 됩니다. 사울은 보지 못하는 사흘 동안 식음을 전폐하고 깊은 생각에 잠깁니다. 사람의 무능함을 깨닫는 시간은 변화의 밑거름이 됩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변화시킬 때 무능함을 철저히 일깨우십니다. 세상과 단절하고 깊은 통찰로 나아가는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만지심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고치시지 못할 사람은 없습니다. 주님과의 만남이 변화의 시작점이 됩니다. 고집세고 교만하던 우리를 변화시키신 하나님이 변화된 우리를 도구로 사용해 다른 죄인들을 변화시키기를 원하십니다. 사울을 바울로 만드시는 주님의 일에 귀한 도구로 쓰임받기를 소원합니다. 반대로 위협을 느끼는 것은 하나님과 함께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변해야 하기 때문이다. 변화는 곧 고통을 의미한다. 사도행전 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이월 이십육일 월요일 일 절에서 이 절까지 위협과 살기가 등등한 사울. 사울은 단순히 한 사람의 바리새인이 아니라 예루살렘 유대교 내에서 모종의 공식적 직위를 지녔음을 추정할 수 있는 대목이다. 그가 맡은 일은 기독교인을 체포해 예루살렘으로 끌고 오는 것이었다. 삼 절 하늘로부터 둘러 비추는 빛. 사울은 길에서 빛을 만난다. 구약성서에서 빛은 하나님의 속성이기도 하고 하나님이 빛이라고 불리기도 하신다. 빛은 사울의 내면에 그의 영혼에 비춘 것이 아니라 그의 눈앞에 나타나 존재 전체를 둘러비췄다. 사 절 왜 나를 박해하느냐. 오 절 내가 박해하는 예수. 그대가 박해하는 예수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예수님 당신과 동일시하신 것이다. 육 절 사울에게 주어진 지시. 하늘의 소리가 사울에게 준 실질적 명령은 시내로 들어가 그 다음 과정을 지시할 사람을 만나라는 것이었다. 방금 들었던 음성에 전적으로 의지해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 칠 절 동행자의 형편. 사울의 동행자들도 초자연적 현상을 경험했다. 팔 절에서 구 절 시력을 잃은 바울 사울은 시력을 상실했고 그래서 다른 이들의 도움을 받아 다메섹으로 들어가야 했다. 만약 강한 빛 때문에 시각이 상했다면 왜 사울 말고 다른 이들은 같은 장애를 겪지 않은 것일까? 그렇다고 해서 사울이 저지른 지난날의 과오에 대한 형벌로 하나님이 실명의 고통을 허락하신 것은 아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높임을 받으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소서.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우리에게 날마다 필요한 양식을 주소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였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소서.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생명의 살 플러스 이천이십삼 년 칠월호 해설 부분을 요약해서 사용했습니다.